어, 교회는 헌금 사용해야 됩니다. 교회가 헌금을 잘못 사용하게 되면 굉장히 큰 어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교회의 문제는 대다수의 헌금 문제로부터 이렇게 출발을 하게 되죠. 중요한 것은 이 헌금을 맡은 자들이 어떻게 이 헌금을 활용해서 이 주의 일에 잘 사용하느냐, 이것이 중요하겠죠. 교회의 헌금을 세상적인 관점에서 이렇게 바라보고 사용한다면 그가 어, 어, 사용하는 모든 헌금의 내용도 세상적인 관점으로 헌금을 바라보고 그렇게 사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헌금을 제대로 고린도 교회에서 거둔 헌금을 제대로 예루살렘 교회로 전달할 수 있는 세 명의 사람을 오늘 본문에게 추천합니다. 바울이 세 사람을 추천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이 복음적인 열심을 가진 이 사람을 추천함을 통해서 헌금을 전달하는 일에 마귀가 틈타지 못하게 하기 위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가져다 주어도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한 사람이 가져다 주는 것보다는 그래도 여러 사람이, 믿을 만한 사람이 가져다 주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이고 또 믿을 만한 일이기 때문에 바울은 오늘 고린도 교회에 세 명의 사람을 추천해서 이 사람들에게 헌금을 주고 그 헌금을 예루살렘에게 전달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성경적인 헌금의 원리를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대로 알아야 목적 있는 헌금을 늘릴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죠. 목적 있는 헌금이라는 것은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헌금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돕는 헌금은 그냥 일상적으로 우리가 하는 그런 헌금이 아니기 때문에 목적이 분명해야 했고, 목적이 그 분명해야 그 분담을 기꺼이 모든 성도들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헌금을 예루살렘 교회에 전달하기 위해서 한 명은 이름을 대고 두 명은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한 명은 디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서 헌금을 전달했으면 좋겠다. 두 명은 이름을 밝히지 않는 한 사람이 두 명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사람은 회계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뭐 세무를 담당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었지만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이 세 사람은 모두 다 목회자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 목회자가 돈을 뭐 안다고 이렇게 돈을 맡겼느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바울은 헌금을 사용하는 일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이고 또한 신앙적인 관점으로 볼 수 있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어야 하기 때문에 바울은 목회자를 추천해서 그 헌금을 전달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모금 활동과 관련해서 아무에게도 비방받는 일이 없도록 헌금을 관리하는 일에 신중에 신중을 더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하나님뿐 앞에, 앞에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이 헌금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선한 일을 사용하는 데 있어서 흠이 잡히지 않도록 주의를 기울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이 두 명의 사람과 한 명의 디도, 이 디도에게 어떤 마음으로 그들에게 또 헌금을 전달하는 일을 맡겼고 그 사람을 추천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디도는 어떤 사람일까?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죠. 디도는 어떤 사람일까요? 우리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한번 보시죠. 너희를 위하여 같은 간절함을 디도의 마음에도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그가 권함을 받고 더욱 간절함으로 자원하여 너희에게 나아갔고 라고 말합니다. 디도를 표현하는 한마디가 나와요. 뭐라고 나오죠? 간절한 사람이다 라고 나옵니다. 간절한 사람. 그러면 간절하다라고 하는 것은 열심히 있다, 부지런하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열심히 있고 부지런하다라고 하는 것은 가만히 앉아서 자신에게 어떤 도움을 청해달라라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자기가 열심히 있으니까 막 다녀보는 거죠. 다녀보다 보면은 저 사람은 진짜 도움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람이 눈에 띌 것 아닙니까? 그래서 먼저 찾아가서 그 찾아간 그 사람에게 먼저 도움을 주기를 원하는 그런 성격을 가진 사람이다라고 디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관심이 많게 되면 무슨 말을 하기 전에 먼저 그를 찾아가 도와주게 됩니다. 디도는 도움을 청하기 전에 예루살렘 교회의 필요를 먼저 알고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요즘 말로 하면 오지랖이 좀 넓은 거예요. 그래서 이래저래 막 정보통이 많은 거죠. 정보통이 많고 그 정보를 듣게 되면 그 정보를 듣게 되면은 그 마음속에 막 애가 달아서 못 있는 거죠. 저 사람이 무슨 일이 있으면은 아, 어떻게 해서든지 도와줘야 되는데 막 이런 애달미 있다는 이야기예요. 그 애달을 바울은 오늘 간절하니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난번까지 계속해서 알 수 있는 바와 같이 디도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고린도 교회와 바울의 관계가 되게 좋지 않았잖아요. 서로 간에 오해가 있었고 갈등이 있어서 바울이 어, 사도라는 것들을 고린도 교회가 막 부인을 했고, 바울이 또 막 헌금의 문제도 막 어, 착복한 게 아니냐라고 하는 이런 오해를 가지게 되어서 굉장히 교회가, 교회와 바울 가운데 갈등이 있었는데, 이 갈등을 해결하기 위해서 제일 앞장섰던 사람이 누구냐? 바로 디도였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고린도 교회 성도들과 바울의 관계를 회복시키는데 가장 열심을 냈던 사람이다. 그 간절함이 어, 결국 고린도 교회와 바울을 회복시키는데 큰 기여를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고린도 교회는요, 좀 별난 교회였어요. 고린도 교회, 고린도라고 하는 지역 자체가 항구 도시였고 또 굉장히 또 돈이 많은 도시였기 때문에 돈이 많다 보면 또 여러분 또 낸데라고 하는 그런 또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교회에서 돈 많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참 좀 별나게 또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다 내 똑똑다라고 말을 하고, 다 내 잘났다라고 말하고, 다 나를 드러내는데 굉장히 좀 앞장서기를 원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였던 교회가 고린도 교회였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을 설득한다는 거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죠. 그런 사람들은 가만히 보면은 자기가 생각하는 것이 항상 옳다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사람의 그런 생각을 꺾고 그런 사람들의 오해를 푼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근데 그 일을 누가 했다고요? 디도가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디도가 했기 때문에 디도가 얼마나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신뢰를 받았고 또 고린도 교회 사람들한테 얼마나 신실한 사람이었던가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디도는 굉장히 통찰력이 있는 사람이었고 관계 회복을 위해서 애쓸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디도가 이렇게 장점만 있었느냐? 그 당시 문화적인 상황으로 보면 디도에게는 또 약점도 있었습니다. 그 약점은 무엇이었냐면은 디도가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이었다라는 점이 굉장히 약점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방인이었다고 한다면 할례는 받았을까요? 안 받았을까요? 할례 안 받았겠죠. 그렇죠? 안 받았죠. 주로 유대인들이 할례 많이 받지 않습니까? 이방인들은 바울로부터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소식을 듣고 예수님을 믿은 사람이기 때문에 할례나 율법 지키는 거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오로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들이 굉장히 컸던 사람들이었죠. 그러다 보니까 갈라디아서에도 보면은 바울이 디도를 데리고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을 합니다. 방문을 딱 했더니 바울은 유대인, 디도는 헬라인. 이러다 보니까 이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이 디도가 할례를 받았지 않았다는 이유로 굉장히 왕따를 당하는 그런 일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교회의 하나됨을 위해서 이런 인간적인 편견을 잘 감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을 하고 있죠. 그래서 행여나 할례 받는 일 때문에 복음을 거부하는 일이 있다면은 차라리 할례 받는 게 낫지 않느냐. 그러나 할례 받는 것은 구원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고 아무런 유익도 되지 않는다. 다만 자기가 할례를 받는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할례 받는 것 때문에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에 대한 그런 부정적인 인식이 많기 때문에 할례를 받을 수도 있다라고 해서 이 할례에 대한 자유함을 바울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디도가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교회에 딱 왔는데 교회에 왔는데 할례 받는 일 때문에 왕따를 당한다. 얼마나 마음이 나쁘겠습니까? 기분도 나쁘고 마음의 섭섭함도 있고, 여러분들이 교회 딱 왔는데 아무도 아는 척도 안 하고 막 왕따 시키고 이러면 얼마나 서운하겠습니까? 그래도 교회라고 왔는데 좀 기대감을 가지고 왔는데, 여러분 이런 생각을 들으면 굉장히 섭섭한 마음이 많이 들고 내가 다시는 이런 교회 오나 보자 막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디도에게 그런 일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디도는 예루살렘으로 가게 되죠. 가서 약점을 가지고도 바울로부터 굉장히 귀한 쓰임을 받은 그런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방인으로서 바울은 고린도 지역에 가서 고린도 교회 사람들과 바울을 회복시켰고, 또 헌금을 가지고 자기를 왕따시켰던 어느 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그렇게 헌금을 전달하는 거 보면은 디도는 여러분 보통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런 신실함을 바울은 디도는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이 헌금을 전달하는 사람으로 처음으로 추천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디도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사람은 누구냐? 이름을 알지 못하는 행인 일. <laughs> 이름이 안 나와요. 행인 일입니다. 행인 일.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오늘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에 보면은 이 이름을 알려주지 않는 이 행인 일, 무명의 한 사람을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 보시기 바랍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보시죠. 또 그와 함께, 그라는 것은 디도입니다. 그와 함께 그 형제를 보내었으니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서 칭찬을 받는 자요, 이뿐 아니라 그는 동일한 주의 영광과 우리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의 택함을 받아 우리가 받은 은혜의 일로 우리와 동행하는 자라라고 말을 합니다. 그럼 바울이 왜 이름을 밝히지 않았을까? 그건 잘 모릅니다. 뭐 성경에 안 나와 있으니까 잘 모르겠죠. 모릅니다. 그러나 아마도 고린도 교회가 모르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름을 밝히지 않은 건 아닌가. 뭐 말을 해도 이름 뭐 말해도 잘 모르니까 그냥 내가 사랑하는 형제다라고 이렇게 말하면서 그렇게 나간 것은 아닌가 이렇게 추측은 하고 있지만은, 이름이 밝혀지지 않았다라고 하는 점에서 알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유명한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나 유명하지는 않았지만은 바울이 이 이름을 밝히지 않는 이 첫 번째 사람을 가리켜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십팔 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이 사람은 복음으로서 모든 교회에 칭찬받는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바울이 디도와 함께 보내는 그 사람에 대한 언급인데 바울은 그 사람을 이렇게 이야기하죠. 첫 번째, 칭찬받는 사람이었다. 특별히 무슨 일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칭찬받는 사람이었다. 그러니까 굉장히 전도하는데 열심을 내었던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특별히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그랬으니까 복음의 핵심이 무엇입니까? 십자가와 부활이잖아요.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철저한 믿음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 믿음이 없는 사람이 어떻게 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철저한 믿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했는데 그 복음을 전하는 일이 모든 교회에 칭찬 듣는 사람이었다. 여러분, 전화, 복음을 전하고도 욕먹는 사람이 있어요. 전하는 사람이 있고 교회 일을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도 욕먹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이 사람은 복음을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자기를 드러내지 않는 그런 사람이었기 때문에 모든 교회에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로 추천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주의 영광과 바울 일행의 원을 나타내기 위하여 여러 교회에 의해 공식적으로 택함을 받은 사람이었다라고 말합니다. 바울 일행의 원을 위하여. 바울이 지금 여기서 지금 헌금 걷고자 하는 이유가 무엇이에요? 예루살렘 교회에 돕고자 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원하고 바울이 지금 디모데와 같은 일행들이 원하는 일은 무엇이냐면은 모금운동하는 일이었어요. 그 모금운동하는 일에 이 사람도 동참을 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 동참을 했는데 그 동참하는 그 일이 주변의 모든 교회 사람들로부터 공식적으로 택함을 받았다. 이 사람이면 괜찮다라는 그런 선택함을 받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이 바울은 첫 번째로 복음의 칭찬을 받는 사람이었다. 두 번째로 모든 교회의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사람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헌금을 맡겨서 전달하는 일에 이 사람이면 믿을만하다라고 해서 이 무명의 첫 번째 사람을 이런 일로 추천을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 무명 이. 무명 이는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십이 절 말씀을 보시죠. 또 그들과 함께 우리의 한 형제를 보내었노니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제 그가 너희를 크게 믿음으로 더욱 간절하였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여기서도 이름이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도 유명한 사람은 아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그의 간절함을 여러 번 확인하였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바울 일행에 같이 동참을 해서 바울과 함께 동행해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는데 마음에 원함이 있었다는 이야기죠. 근데 아무나 또 바울이 또 쓸 수는 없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바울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여러 번 확인하였다라고 말을 했죠. 이십이 절 다시 보십시오. 우리는 그가 여러 가지 일에 간절한 것을 여러 번 확인하였다. 그러니까 테스트했다는 얘기예요. 이런 일도 한번 시험해보고 저런 일도 시험해보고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바울이 한 그 테스트에 통과를 했다는 이야기죠. 여러 번 확인했더니 정말 이 사람은 믿을 만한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을 추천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저도 얼마 전에 어떤 목사님이 안수를 받는데요. 안수를 받는데 저한테 추천서를 하나 써달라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분을 잘 몰라요. 잘 모르는데 그분이 저한테 연락하기를 저한테 추천서를 써줄 사람은 목사님밖에 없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분은 나를 잘 아는데 나는 그분을 잘 모르거든요. 밥 두 번 먹은 게 답니다. 근데 또 어떻게 또, 또 써달라고 하기 또 나는 당신을 모르니까 못 씁니다. 또 이렇게 할 수도 없어서 그래서 써줬습니다. 써줘가지고 그렇게 이제 뭐 목산수를 받았어요. 목산수를 받고 나니까 또 감사하다고 또 조기 또 몇 마리 또 보내오대요. 그래서 <laughs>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사람을 추천 괜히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왜냐하면은 이분이 성경을 몰라요. 목사가 될 사람이 성경을 제대로 모르고 뭐 주변에 같이 있어서 공부를 이래 하는데 너무나 기초적인 걸 모르는 거예요. 구원을 어떻게 받아 이것도 잘 몰라요. 그래서 어, 가만히 또 이제 그 사람들하고 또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우, 저 분들이 어떻게 저렇게 목사가 됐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하길래 제가 그 고해성사를 했습니다. 내가 추천해줬다. <laughs> 그래서 나도 그런 줄 몰랐다. 그러니까 이게 추천이라는 게 여러분 그냥 안다고 해서 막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바울처럼 여러 번 확인해보고 여러 번 시험해보고 이래서 추천을 해줘야 되는데 저는 또 이렇게 해주니까 또 거절도 못하겠고 당신은 안 됩니다 뭐 이렇게 말 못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어쩔 줄 못해서 이렇게 해줬는데 아, 그런 또 오해가 생길, 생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바울과 같이 여러 번 확인하였거니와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여러 차례 경험해 본 결과 이 사람은 아주 어떤 사람이었다? 간절한 사람이었다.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하는 일에 간절함이 묻어났기에 바울은 이렇게 추천을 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바울은 사람을 천거할 때 그 일에 대해서 얼마나 자기가 간절한가 이것을 추천의 기준으로 삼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 사역은 무엇보다도 간절함이 있어야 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일에도 간절함이 있어야 되고 우리 예배 드리는 일에도 간절함이 있어야 되고 어떤 일을 함에 있어서도 간절함이 있어야 우리가 교회 사역을 충실하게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은 추천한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섬기기 위해서 또 고린도 교회가 성도들이 애를 쓰고 힘써 모았던 그 헌금을 전달하는 일에 너무나 간절함이 있었던 그런 사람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어떻게 세워져 갈 수가 있느냐? 간절한 사람들에 의해서 세워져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의 역사를 가만히 보면은 우리 아버지 때, 우리 또 할아버지 때 그런 분들이 교회를 사랑하는 걸 보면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사랑을 했던 것 같아요. 선교사님들의 편지들, 또 교회의 역사들, 그런 책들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어떻게 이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교회를 섬길 수가 있었을까 하는 것들을 생각해 보면은 정말 우리들이 고개가 숙여질 수밖에 없는 그런 간절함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 우리 믿음의 조상들의 간절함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와서 예배 드릴 수가 있고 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귀한 토대가 될 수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들의 간절함으로 인하여서 우리 다음 세대들도 복음을 듣고 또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런 기초가 될 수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잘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에게 요구되는 건 무엇이다? 간절함이다. 간절함이다. 하나님에 대한 간절함, 교회를 사랑하는 일에 대한 간절함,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에 있어서의 간절함, 그런 간절함이 우리가 더욱더 충실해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귀한 것으로 우리에게 맡겨줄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다시 한번 정리를 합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보십시오. 디도로 말하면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요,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요, 그리스도의 영광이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 라고 말합니다. 지금 바울이 우리 형제들로 말하면 그랬어요. 우리 형제들이라는 것은 디도를 제외한 두 명의 이름을 밝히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을 뭘로 표현합니까? 여러 교회의 사자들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목회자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이죠. 그 목회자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그리스도의 영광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정말 영광스럽고 복된 호칭입니까? 그리스도의 영광이다. 내가 누구의 영광이 되어도, 내가 아주 높은 사람들의, 내가 아주 유명한 사람의 영광이 되어도 우리 가문에 있어서 내 이름에게 있어서 너무나 귀한 일인데 다른 분도 아니고 예수님에게 내가 영광이 된다라고 하는 호칭을 누구에게 듣는다? 바울에게 듣는다면 여러분, 이 사람이 얼마나 얼마나 진실하고 간절되게 이렇게 하나님의 일을 행하려고 했는지를 우리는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디도는, 어, 디도나 이런 형제들에게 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대할 때 어떻게 말하라고 하냐면은 함부로 대하지 말아라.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너희들이 함부로 대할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을 하죠. 왜 그러느냐? 다시 한번 이십사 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는 여러 교회 앞에서 너희의 사랑과 너희에 대한 우리 자랑의 증거를 그들에게 보이라라고 말을 하죠. 그러니까 너희의 사랑, 고린도 교회의 사랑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를 위한 사랑을 무엇으로 표현을 했습니까? 헌금으로 표현을 했잖아요. 헌금으로 표현하고 우리의 자랑의 증거, 고린도 교회가 자랑할 수 있는 증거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더 많은 물질로서 예루살렘 교회를 섬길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지금 그들에게 보여달라. 그래서 그들이 정말 그 고린도 교회의 헌신을, 헌신을 받은 그것들을 통해서 정말 귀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증거로 좀 보여줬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디도를 이야기할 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나의 동료요 너희를 위한 나의 동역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동료라고 하는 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동료라고 하는 헬라어가 무엇이냐면은 코이노노스라고 얘기해요. 코이노노스. 코이노노스 그러니까 뭐하고 비슷합니까? 코이 노니아 비슷하죠? 코이노니아. 코이노니아가 참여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그렇죠? 코이노노스는 동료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참여라고 하는 것은 코이노노스, 같은 마음을 품은 사람으로부터 이렇게 파생된 단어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코이노노스, 코이노니아, 이거는 굉장히 교회에 있어서 본질적인 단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의 본질적 가치는 두 가지 단어로 표현된다 그랬죠. 하나는 코이노니아, 하나는 디아코니아. 코이노니아는 참여, 디아코니아는 섬김이니까 참여와 섬김을 하는 사람은 뭐냐? 코이노노스, 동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모두 그리스도의 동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저의 동료가 되는 거고 저도 여러분들의 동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런 의식 속에서 우리가 같이 예배에 참여하고 섬김에 참여하는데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의 태도가 필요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에 와보면 다 다르잖아요. 다 내 생각과 다르고 삼십 명 모이면 생각이 삼십 개 있고 백 명 모이면 생각이 백 개 있다 안 합니까? 다 생각이 달라갖고 다 내 생각이 옳다고 얘기하지 내 생각을 꺾을 사람은 잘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동료가 되어서 참여한 사람이기 때문에 내 생각은 꺾고 그리스도 생각에 동참하고 그리스도 생각을 옳다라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동료입니다. 그 옳다라고 받아들이는 사람이 참여하는 사람이에요. 그것을 코이노니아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바라건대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바울로부터 디도가 동료요 동역자라고 하는 소식을 들었듯이 예수님으로부터 동료와 동역자들이다라고 하는 그런 평가를 잘 받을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교회의 본질적인 가치인 이 코이노니아를 잘 실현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바울은 이처럼 고린도 교회의 헌금을 관리하는 문제에 있어서 굉장히 신중하게 사람을 세워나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특별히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보세요. 이것을 조심함은 우리가 맡은 이 거액의 연보에 대하여 아무도 우리를 비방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우리가 주 앞에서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선한 일에 조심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 모금 운동을 함에 있어서 제일 주의 깊게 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은 사람의 비방이었어요. 돈 모아서 지 가지려고 하는 게 아니냐, 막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 아닙니까? 특별히 바울은 특별히 이야기해요. 이 거액의 연보. 그러니까 적은 돈이 거친 게 아닌 것 같아요. 꽤 많은 돈이 거쳤어요. 근데 바울이 이 사람의 비방을 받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한 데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바울은 유대인이잖아요. 유대인인데 이방인 교회였던 고린도 교회 사람들한테 돈을 걷어서 유대인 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에 갖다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오해가 있었어요.
이런 오해가 있었죠. 그럴 수 있는 것 아닙니까? 또 유대인들은 굉장히 민족주의적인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우리 민족은 선민, 우리 민족 외에 다른 사람은 개보다 못한 민족, 이런 의식이 굉장히 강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 돈 어떻게 해서든지 뺏어가지고 유대인들, 우리 유대인 힘드니까 그들에게 다 줘버린다, 이런 오해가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이 헌금 운동하는데 우리 고린도전서에도 보면은 매달 매달 첫째 주에 헌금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바울이 갔을 때 그냥 우왕좌왕 헌금하지 말고 매달 첫째 주에 헌금해서 그렇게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그 모금운동이 잘 되었는데, 바울과 고린도 교회 사이에 사도권 문제, 저 바울 저 목사 맞아? 이 문제 때문에 틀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이 헌금하는 일이 중단이 되었잖아요. 중단되었다가 오해가 디도를 통해서 다 풀어지고 난 다음에 다시 모금운동이 시작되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또 한 군데 사람들 속에서는 돈의 문제는 항상 이래요. 저거 저 지민족 갖다 주려고 아니냐. 그런 거에 대한 오해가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자기가 전달을 안 하는 거죠. 아예 이런 오해 때문에 자기가 전달 안 하고 천거한 사람, 이 사람들 너희도 너희 교회도 다 칭찬받는 사람들 아니냐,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전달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서 어떤 일에든지 여러분, 어떤 일에든지 사람에게 비방받는 것은 좋지 않다라는 거죠. 특별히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걸고 하는 일은 절대로 사람에게 비방받아서는 안 된다라는 이야기죠. 여러분, 교회도 그렇고 우리 세상도 그렇고 항상 뭐를 중요시하냐면 결과를 중요시해요. 어떤 일이 있어든지 과정은 어떻든지 하여튼 결과만 좋으면 좋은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도 좋게 나와야 결과가 좋게 되는 거지, 과정은 안 좋은데 결과만 좋게 나온다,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안 좋은 과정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의 비방을 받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은 자신에게 닥쳐진 그런 오해가 있기 때문에 바울은 사람들에게도 비방을 받아서는 안 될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이런 말 하는 이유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세상은요, 교회를 주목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려움을 겪는 성도를 위해 헌금하는 건 너무너무 귀한 일입니다. 그냥 세상 정부에서도 복지단체에서도 이런 것들을 다 하는데 교회가 이런 일에 참여한다는 거 얼마나 귀하고 복된 일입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물질을 내놓는다? 이거는 어쩌면 나에겐 손해되는 일이에요. 내가 써야 될 돈을 남을 위해서 준다는 것은 나에게 손해되는 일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손해를 불구하고 이 구제 헌금을 드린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마음이 아니고는 절대로 되지 않는 그런 마음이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이 주신 마음을 가지고 모금을 잘했다고 한다면 이것을 관리하고 사용하는 과정 속에서도 절대로 실수가 있어서는 안 되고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는 목적이 잘못된 수단을 정당화하는 일에 절대 사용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목적, 바울의 생각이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오늘 디도와 무명의 두 명의 형제를 소개했습니다. 하나님의 일은요, 걸출한 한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디도라고 하는 사람, 걸출한 사람 맞습니다. 맞지만은 그 두 명의 사람은 이름도 알려지지 않는 무명의 사람이에요. 이 무명의 사람을 통하여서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교회가 다시 한번 회복하는데 귀한 일이 되었다고 한다면, 우리 성도들, 모든 성도들이 무슨 일을 하든지 모든 일에 참여함을 통하여서 한 사람 한 사람들이 그 일에 참여하고 동참하고 섬기고 헌신하는 그런 일이 하나님 나라에서 너무나 귀한 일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에 주신 사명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라, 사랑하라, 제자 삼는 일입니다. 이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참여하고 동참하셔서 우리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고 참으로 하나님의 일에 모든 일에 다 동참하며 참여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